왜 이래? 야, 너 뭐야? 너 뭐야? 들이 돈 단위를 몰라서.
그거 줘. 와!
좋아, 너지?
티비.
내 쪼잼. 어? 이 아저씨 또 왔네. 어?
삐리삐리 삐리삐리. 너네 잠깐만.
푸시.
너네 가. 너네는 너네한테 안 팔아.
아, 아, 왜?
가. 가.
나 푸시팝 뽑을 거야. 잠깐만. 이게 발로 치면 나쁜 아이. 어? 잠깐만. 나 발로 쳐볼 텐데. 아, 나 나쁜 아이. 어? 근데 이번 푸시팝이네. 어? 가격도 더 늘었어. 천 원. 안 돼! 엄마가 용돈 줬는데 다 써버릴 것 같아.
삐리삐리 삐리삐리. 백 원에 팔다간 적자를 면하지 못해. 이번엔 천 원.
아, 나 엄마한테 용돈 받은 거 다 쓸 뻔, 다 쓸 뻔.
삐리삐리 삐리삐리.
우와! 아, 그래도 한번 뽑아봐야지. 돈 갖고, 돈 많이 갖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너네 천 원 없니? 천 원 없으면 가. 삐리삐리 삐리삐리.
이거 천 원 다섯 개 있어요.
푸시팝 자판기 한 판에 천 원.
여기!
삐리삐리 삐리삐리. 돈을 줘.
어, 우와!
오, 오, 천 원 치고 괜찮네.
자동차 푸시팝이에요.
그지?
네. 근데 저, 막 그거, 어, 꽃게 푸시팝.
오케이.
삐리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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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리삐리.
나와볼게요.
돈을 줘.
뭐랄까? 뭐랄까?
삐.
오, 커.
아이스크림!
와, 되게 크다. 오, 괜찮다, 천 원. 야, 가자, 이제.
만 원에 되니 삐리삐리.
천 원, 천 원 치고 이제 괜- 이거 본전한 것 같아요. 가자.
어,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어디 가세요?
여기, 여기 내가 물었어요.
삐리삐리 삐리삐리.
가자, 가자, 가자.
아직 상품이 많이 남아있다.
가자!
삐리삐리 삐리삐리.
이리 와봐.
어, 초대형도 있다. 삐리삐리
이거 엄마 해볼게.
응? 날 만 원으로.
응? 제대로 된 거, 어? 안 뱉어내기만 해봐.
삐리삐리 삐리삐리.
가만두지, 가만히 있지 않겠어.
삐.
오! 와! 우와, 이쁘다. 야, 됐어. 우리 가자, 이제.
어디 가세요?
어, 뭐야, 방금 뭐였어?
잘못 들은 거다. 삐리삐리 삐리삐리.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아, 먹게 나와요!
아니야, 이제 그만해도 돼. 그만해도 돼. 아니야.
먹게다!
어? 우와!
와!
득, 득, 득템.
와! 와, 좋답니다!
야, 붙여놔 다시.
나볼게요.
너 경찰에 신고할 거야. 붙여놔.
여기도 모아놓자.
그래요?
너 모아놓자.
삐리삐리 삐리삐리. 돈을 줘.
야, 야, 왜 이래? 야, 너 뭐야? 너 뭐야?
돈을 줘.
야! 얘, 얘네 돈 좋아!
어. 아, 돈을
야! 돈 단위를 몰라, 애들이.
여기다 여기다 줘. 여기다 줘. 여기다 줘. 여기다 줘. 여기다 줘. 삐리비 삐리비.
애들이 돈 단위를 몰라서.
그거 줘. 와!
아! 너 얼마 넣었어? 빨리 얘기해.
나 한 오천
어.
육천 원, 육천 원.
원?
육천 원을 무슨, 야, 한 번, 안 보여? 봐봐. 이거 한 판에 얼마야?
안 뭐, 천 원.
한 판에 천 원이지만
천 원.
천 원.
돈을 많이 넣으면 더 좋은 게 나온다. 비리비리비리비리비.
아니, 그러면 혹시 오천 원 넣, 넣으면은 뭐 뽑기 그런, 그 뭐 플러스 한 번 더, 하나 더 이렇게 나온 그런 거 있나?
그런 거 없어.
뭐야?
천 원.
비리비리비리.
말귀 다 알아듣네? 뭐야?
돈을 줘.
지금 천 원 넣지 않았어?
응.
뭐야?
돈 받은 거 없다.
돈, 뭐야?
비리비리비리.
돈 받, 돈 받아놓고 무슨.
아!
내가 주, 아니, 그럼 돈 있잖아! 줘!
아니, 돈 받, 돈 먹었어.
너네 때문에 지금 테이프로 이거 보수한 거 안 보이나?
돈을, 기계가 돈을 먹었다?
비리비리비리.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어떻게 고치는 줄 알아?
이렇게.
어머, 뭐야?
다시 넣어.
빨간.
비리비리비리. 돈을 줘.
빨리 돈 줘. 따, 돈 줘. 뭐, 천 원 넣어. 아니, 너, 너, 돈 넣어.
뭐야?
아니야! <laughs> 어쨌든 돈 넣었으니.
비리비리비리. 아우 짜증나. 비리비리비리.
우와!
우와, 뭐야?
우와, 우와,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저게 뭐야?
근데 저게 뭐, 고래, 고래.
이건 뭐야?
에, 이게 뭐야!
야, 그걸 왜 집어넣어? 너 진짜 왜 그래? 아, 겨우 지금.
<laughs> 좋은 걸 뽑아볼게.
그래.
비리비리비리.
좋은 거?
비리비.
나 좋은 거.
뚜지 화이팅!
좋은 거!
비리비.
어.
비리비리비리.
좋은 거!
좋은 게 갖고 싶나?
네. 좋.
세상에서 누굴 제일 좋아해?
아빠.
노래 불러줘.
아빠 좋아해. 아빠 짱 좋아. 아빠 맛있어.
비리비리비리비리. 아, 너무 커서 안 나간다.
아, 아, 줘, 줘, 줘.
아! 뭐야? 뭐 이불이 나왔어.
비리비리비리.
어머.
저희, 저도 이제 한번 좋은 거 뽑아볼 거예요.
아! 자, 뚜지 봐봐. 우와. 우와.
우와.
<laughs> 자, 자신 있어?
돈을 줘.
아, 다시 사면, 사면서 누르기.
자, 넣어봐. 응. 자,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나와!
너 세상에서 누구 제일 좋아해?
아빠.
노래해줘.
아침 먹고 서양 집을 썰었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쥐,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리며 거리며 걷다가 왜
쥐.
어머스? 자, 그러면은 엄마가, 엄마가 한 번 더 도전해볼게.
베리베 베리베 돈을 줘. 돈을 주는 걸 쉬지 마. 베리베 베리베.
아, 진짜 돈 되게 밝히네.
아줌마, 세상에서 누구 제일 좋아해?
쓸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뱉어내.
가.
<laughs>
난 가라. 기분 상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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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심이 <laughs> 좀 있네.
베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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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줘.
응?
기계야 미안해.
너 한 번에 진짜 돈 그렇게 자꾸 쓸 거야?
아, 나.
어? 용돈, 용돈 이제 없, 없어?
음, 용돈 좋은 거 뽑으려고. 근데 엄마가 어떻게 이렇게 푸시팝을 좋아하죠?
내가? 아니야, 엄마 그렇게.
자꾸 뽑았잖아요.
네. 아, 안 나간다.
어? 뭐야? 두 개야?
안 나간다. 안 나간다.
두 개야!
우와!
예!
두 개래!
예!
뚜아야, 두 개.
혹시 이거 아니야?
와, 엄청 큰가 봐.
이거 아니야?
헉!
천, 천, 천 원이면 한 개고 이천 원이면 두 개.
너 이천 원 넣었니?
어. 이거 봐봐요. 차이가 나죠?
베리베 베리베 돈을 줘.
이거 뭐예요?
와, 야, 근데 이렇게 대형이 많이 나왔는데.
잠깐만, 이거.
아!
뭐야, 뭐야? 왜? 왜 기계 왜 그래?
베리베 베리베
뭐?
어?
베리베 베리베
어?
<laughs> 잠깐만!
베리베 베리베.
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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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원 두 개랑 천 원 한, 어.
만 원을 두 개 넣었다고?
만 원 두 개랑 천 원 한 개 넣었어.
꼬마아이야.
<laughs>
그 베리베 베리베
야, 여기 지금 이렇게 대형 많이 나왔는데 더 큰 게 나올 수가 없다니까.
베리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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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베.
어?
어, 대박, 대박.
어, 어, 안 나간다.
뭐야?
너무 커서 안 나간다. 베리베 베리베 베리베
야.
저기 위에로 줘.
베리베 베리베
저기 위에로 줘.
베리베 베리베 베리베. 막생하지 마라.
야, 일부러 안, 아, 안 주려고 지금 쓰는 거야.
아!
헉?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어, 미안해.
안 돼! 비리비 비리비
어떡해?
접어서 넣어줘.
너 이제, 이제 자판기 이제 못한다. 이제 마지막이다, 오늘. 응?
비리비 비리비 비리비.
고마워.
아!
<laughs> 어떡해, 자판기 끝!
우와!
어? 뭐야?
으아! 이거 내 침대인데?
우와, 와, 이거 봐봐. 진짜 쏙 들어가네?
아, 네. 수리하러 간다. 비리비리 이 동네 다시 나놔.
이 여기 나 선물.
필요 없어. 비리비리.
선물.
잘 있어. 비리비 비리비.
야, 남은 푸시팝 없잖아. 야, 빈털터리 뭐 만 원, 만 원, 만 원이야?
저리 가! 저리 가. 비리비 비리비.
하지만 내가 너에게 선물 줬으니까 이건 우리가 가져갈게.
가지마!
야, 좀 불쌍하다.
가지마. 비리비 비리비.
뚜아야, 이거라도 있어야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아, 아파! 아, 진짜 아파!
잠깐만, 이 팔 뭐예요?
아, 아파!
<laughs> 이 팔 뭐예요?
아, 안 돼!
여기! 여기 사람 있어요! 여기!